네, 안녕하세요. 또 이제 주일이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 주일 잘 지내시고 서로 같이 나눔을 가져봅시다. 이제 제가 기본적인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은 사실은 이제 악령들의 세계죠. <laughs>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도 많죠. 그리고 악령 그러면 뭐 마치 무슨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줄. 당신 안에 악령이 있어. 그 악령들을 일곱 귀신이라고 불러. 그럼 일곱 귀신이 들어간 사람들은 특징이 뭐예요? 비고 소재되어 있는 집이에요. 왜 비고 소재됩니까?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 그 말씀이 그 안에서 채워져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깨달음을 줘야 되고, 그 말씀이 여러분 입에 있고 마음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데 텅텅 비어 있어요. 입에서 말만 꺼내면 세상 얘기, 세상 돈벌이, 세상에서 잘난 척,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인본으로 풀고 이해될 수 있는 말로 풀고 그런 걸로 서로 자랑하죠. 전부 비고 소재되어 있는 집을 귀신이 놔둬요? 마귀가 놔둡니까? 악령이 그걸 내버려둬요? 안 그렇습니다. 악령이 한두 마리예요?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과장되다 생각하시겠지만, 현재 지금까지 태어났던 인간들, 지금까지 태어났던, 그러면 지금 70억 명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70억. 그러면 지금까지 태어났던 인간 1000억 된다고 합시다. 1000억에 100배. <laughs> 1조 마리의 악령들이 있어요. 천사는 물론 그거보다 더 많지만 걔네들이 내버려둬요. 땅에 속한 여러분들 안에, 땅에 속한 여러분들의 행적을 일일이 기록하는 악령들이 따라다니는데 수호령이라는 이유로, 그게 수호령이라는 이름이 붙은 게 뭐라, 왜 그런다 그랬어요? Familiar spirit, 친숙한 영, 수호령이에요. 함께 따라다니는 거. 한두 마리? <laughs> 수백 마리 다 기록해. <laughs> 만약에 완전히 하나님께 택함을 받지 못하고 간 거다 그러면 뭐 한두 마리. 그 다음에 왜냐하면 그 한두 마리가 붙어가지고 이제 나쁜 짓 하는 곳에 생각을 받아가지고 나쁜 짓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좀 하나님께로 가려고 하면 한 100마리 <laughs> 그걸 무너뜨려야 되니까. 아닌 것 같죠? 아니면 그냥 생활하세요. <laughs> 자, 오늘 주일날 이제 진리를 전도하기 전에 오늘은 뭐 길게 안 할 겁니다. 간단하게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이 어둠의 세계의 영적 전쟁에 그 영적 전쟁 대상이 아버지 악한 영들, 이 영들의 세계를 알아야 아버지 우리가 능히 싸우며 이들은 점점 진화하여 우리 인간들을 어떻게 무너뜨리며 그 생각으로 어떻게 우리를 잡아먹을지를 정확하게 아는 자들이라 우리로 아버지 능히 싸워 이길 수 있는 그들의 궤계를 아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많은 이들이 아버지 교회를 다닌다 하며 그릇된 잘못된 가르침, 가장 착각하는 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얘기 한번 봅시다. 여기 뭐라 그랬어요? 악한 사람들은 왜 성공할까? 성경적 진리가 밝혀지다. 이 사람이 C.S. 루이스죠. 이 C.S. 루이스는 좀 인본적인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나 성경을 연구한 결과로 알고 있는 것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깨달음을 받은 사람이라기보다는 성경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눈에 인본적으로 살펴보니까 악한 사람들이 성공하는 걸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좀 아셔야 되는 게, 이제 미국의 많은 소위 그 성공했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잖아요. 그러면 왜 하나님을 믿으면 성공하지 못하고 믿지 않으면 성공할까라고 하는 건데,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미국에 성공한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악한 사람들이 성공하는데, 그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의 일반적 은혜, 악인에게도 비를 내리고 의인에게도 비를 내리는 이 같은 것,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을 따라 그들이 부지런하고 그들이 경건까지는 아니지만 경건하려고 하고 양심이 산 행동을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으로 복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일반 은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악한 사람 그러면 뭐 살인이나 하고 칼질이나 하고 사람이나 뭐 폭력을 행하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분이 보는 악한 사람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그리고 Antichrist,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들. 그러나 그들의 삶과 철학은 똑바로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유명한 앵커가 그러잖아요. 왜 기독교인은 다 저렇게 뭔가 부족할까? 왜 완전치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빌 게이트 같은 사람들, 부자죠? 말 잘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성공지, 아니, 열심히 그 기업을 이룬 거예요. 뭐 베이조스 마찬가지. 근데 유대인들이잖아요. <laughs> 자, 악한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 이거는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했기 때문이기도 한데, 둘째는 이 사람들은 이 원수 마귀, 사탄의 도구로 쓰일 사람들에게 사탄이 자기에게 속한 재물을 이들에게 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선한 사람은 왜 고통을 받는가라는데, 여기서 선하다는 표현을 쓰면 안 돼요. 의로운 사람. 그러면 이거 악에 대한 반대급부로 선이라는 걸 택했지만 이 세상에 선한 사람은 없어요. 선은 하나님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은 의인이죠. 바로 서려고 하는 사람들. 왜 이런 사람들은 고통을 받느냐? 고통받는 게 아니에요. 고난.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키는 거죠. 만약에 이 고난을 받는 사람이 왜 나는 고통이 있을까라고 하면 그건 가짜예요. 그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뭐 그들을 구원해 주실런지는 모르지만 그거는 고생 뒤지게 해야 됩니다. 무슨 그런 엉뚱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성경적 진리가 밝혀지다. 구약 때는 그런 말들이 가능해요. 왜 악인은 형통하며 의인, 선한 자들은 왜 고통받냐? 그건 가능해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본질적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 말미암는 구원의 뜻, 복음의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지금 복음의 시대에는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거는 간 거예요. 뭐가 있어? 선하고 의로운 사람에게는 고통은 있지만 뭐가 있어?
평안이 있잖아. 하나님과 화목된 평안. 그러면 화목됐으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저주와 재앙을 퍼붓습니까? 징계, chastening rod죠. 이 징계하는 막대기, 징계의 막대기를 들고 계시잖아. 이런 착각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교인들의 거짓 가르침, 이제 교인들이 받는 이 거짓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 중에 착각이, 이런 착각이 있는 거예요. 자, 물론 C.S. 루이스 같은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나 제대로 된 사람, 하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은 사람은 이따위 소리 하면 안 돼요. 그 사람 안에 평강이 없다? 그러면 버리운 자는 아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오케이. 왜? 아, 악한 사람들은 성공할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오케이. 네. <laughs> 악한 사람은 왜 성공할까? 아이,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악한 사람이 왜 성공하냐니. 여기 또 하나 이제 볼 건데요. 요 얘기는 조금 심각한 얘기니까 이제 자세히 들어보세요. 왜 나는 기도가 안 될까? <laughs> 당신의 기도를 감사하고 공격하는 영적 세력, 검사하고 공격하는 영적 세력. 물론 영적 세력이 이 기도가 안 되도록 만드는 건데, 왜 이 기도가 안 되냐면, 제가 이미 기도에 대해서 그 라미레즈가 한 얘기를 했잖아요. 첫째는 그 기도가 자기를 위한 기도예요. 자기를 위한 기도라는 게 뭐냐면 세상의 염려, 이 세상의 재물의 유혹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는 왜 기도가 안 될까? 네 기도의 목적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찾고 두드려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근본 뜻을 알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네 배떼지, 네 먹고 싶은 거 너 높이는 거, 이걸 위해서 기도를 하기 때문에 그 기도가 안 받아들여진다는 얘기. 나는 왜 기도가 안 될까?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안 받아진다? 그거는 상태가, 이 속안의 상태가 믿음은 둘째치고 아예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예요. 그러면 기도가 되는데 왜 응답이 안 될까? 그거는 네가 엉뚱한 걸 구하기 때문이야. 아직도. 무슨 기도가 네 넋두리고 너를 위한 하나님 이용해 먹는 게 기도야? 그러니까 당신의 기도를 검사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자기는 진짜 훌륭하게 기도를 하는데 영적 세력, 악한 세력들이 검사하고 공격하기 때문이다. 야, 악령이 억울하겠다 이 사람아. 네 기도 같지도 않은 걸 왜 이 검사하고 공격하니? 기도 같지도 않은 거. 아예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왜 기도가 안 돼? 네가 첫째 말씀, 곧 믿음이 없어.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주셔서 화평을 주시고 화평된 자들이 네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이 기도를 드리는데 안 들어주셔? 맨 처음에 안 들어주는 건 더러운 고난을 받아야 될 악습이 그 안에 꽉 차 있기 때문이야. 아직도 그걸 못 벗어냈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으려고 그 앞으로 가야지. 어떻게 가냐고? 네 대가리를 찧어서 대갈통에 아주 피가 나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야 그걸 들어주지. 네 자세가 옛날에 회개 기도하는 사람들이 뭘 입고 회개 기도했어요? 베옷을 입었잖아. 좋은 옷 입고 기도해! 베옷을 입고 찢으면서 재를 뿌리고 먼저 네 꼬라지에 대해서 근본 부정을 하면서 하는 거야. 그런데 지 배떼지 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뭐 기도라고 석곱쟁이 요만큼 한 5분도 안 하는 거 그걸 가지고 기도라고 해? 그리고 기도할 때 그 마음 안에 성령으로 자기를 죽이는 그와 같은 아버지의 구함도 없고 왜 기도가 안 돼? 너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야. 이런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런 걸 유튜브에서 찍고 앉았어? 에이, 가짜들. 에이. 그런데 이제 가만 보면 그 이단에 이제 속한 잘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것들이 안 되면 뭐 이단 교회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뭘 좀 얻어보려고 막 그래요. 왜냐면 걔네들은 감정에 의지하지, 되도 않는 지식에 의지하지, 이러니까 뭐가 되는 줄 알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말을 쓴 분이 계셔요. 이건 아주 훌륭한 분인데요. 김평환 목사님이라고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라고 그랬죠. 여기 보면 한국인의 의식 구조가 왜 이단에 취약한가. 이 새끼가 누구예요? 미친놈. 지금 저 신천지라는 미친놈. 이 미친놈은 누구예요? 생마! <laughs> 완전히 더러운 짓 하는 거. 그 더러운 짓을 도와주는 게 또 누구예요? 그 옆에 있는 돈 푼 좀 받는 가짜 여자 무슨 일꾼들. 이 인간은 뭐예요? 이 인간은 처음 보내는 뭐 <laughs> 왕관수. 하여튼 자기를 높이잖아요. 이런 거 홀 들고 높이잖아요. 그러면 다 가짜예요. 근데 여기 중요한 얘기 한국인의 의식구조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이고, 이거 보이지도 않고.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해야 되겠네. 이거 생마 알죠? 더러운 짓 하는 거. 이 옆에는 항상 얘한테 그 여자들 막 저거 해가지고 빨가벗고 못된 짓 하게 하는 더러운 그 일꾼들이 있잖아요. 이 새끼가 누구예요? 신천지. 아휴, 자칭 자기가 재림 예수인가 뭐 성령인가 뭐 그런 놈, 미친놈들. 자기 높이기. 여기 벌써 왕관 쓰고 이거 홀 잡았잖아요. 그러면 가짜예요. 예수께서 자기의 모습을 성경 구약에 표현할 때 뭐라 그럽니까? 어린 나귀를 탔대잖아요. 나귀 타고 가는 게 볼품이 없죠. 그 다음에 그의 옷과 그의 모양은 볼품이 없다고 돼 있잖아요. 사람들 틈에 흠모할 만한 게 안 보여야 돼요. 그럼 또 일부러 흠모할 만한 게 안 보이도록 또 장난질하면 되느냐? 뭐 그래도 그런 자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왜 한국이 이런 자들을 좋아하느냐면 한국인의 의식구조 안에는 유교적 의식구조가 있다고 그랬죠. 유교적 의식구조는 뭐예요? 군신, 유의. 군신, 군과 신하를 나누는 계급적 생각이 있는 거예요. 계급. 물론 뭐 그 계급이라는 건 나라마다 다 있을 수 있지만 뭐 아예 인도같이 그런 카스트 제도로 계급이 있는 경우에는 뭐 어쩔 수가 없죠. 그거는 뭐 그들의 그 귀신을 섬기는 힌두교니까. 근데 기독교를 믿는다는 한국에 기독교인이 많다는 여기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 의식구조 안에 바로 왕, 신분 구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도 그 신분 구조를 깨고 싶어 하는 게 또 있어요. 뭐 대통령 뭐 탄핵하고 하는 거 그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인의 의식구조 안에는 군신유의 같은 그런 더러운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좀 높은 사람이 딱 앞에 서 있으면 그걸 믿으려고 들어요. 그 인간의 주둥이를. 어떻게 믿어? 제가 이단교회를 두 군데나 다녀보니까 교묘하게 속입니다. 왜냐하면 이단교회가 그걸 안 속이면, 그 목사가 그걸 안 속이면 자기의 돈벌이, 자기의 위상이 무너지잖아요. 어느 때가 되면 다 무너지더라고. 하나님이 그걸 주셔가지고. 그런 거예요. 이 새끼 웃고 있는 꼬라지 보세요. 이 생마. <laughs> 아유, 더러워서 못 보겠어. 근데 겉으로 예를 들면 인간의 인성이라는 게 10개가 있다. 그러면 9개는 그럴듯해요. 속여서. 근데 뭐가 문제냐? 음행. 근데 두 가지가 항상 문제인데 얘처럼 돈이라면 환장하는 건데 얘도 음행을 하죠. 음행, 돈 환장. 요것도 아마 돈 환장할 거예요. 돈 환장, 그 다음에 음행. 두 가지예요. 이게 마귀의 전유물, 마귀가 사람들을 무너뜨리는 한 세트죠. 네. 이런 게 우리 한국인의 의식구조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의식구조에 따라서 이단에 취약한 거예요. 근데 이단에 가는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는 게 아니면 그건 벌써 이미 간 거예요. 못 벗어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바로 한국 교인들의 거짓 가르침으로 인한 착각들 중에 저게 있어요. 참 어떻게 보면 뭐 비참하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데 이제 아주 전형적인 인본, 사람이 잘난 척하는 걸 무지하게 좋아하는 민족이 있어요. 그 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볼게요. 결국은 한 국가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데는 오래 안 걸리죠. 그리고 전부 지가 만들어 놓은 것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국가도 마찬가지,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볼게요. 이 나라예요. 프랑스 국민들은 어쩌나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한 사람은 이제 부동산 관련돼 있는 분인데, 이분 나는 좀 괜찮다고 봐. 뭐 표영호인가? 그 옛날 개그맨 하던 양반이시죠. 자, 프랑스 한번 보세요. 얘네들이 프랑스의 네 개의 정신, 박애, 그 다음에 tolérance, tolérance라는 게 이제 그 뭐죠? 관용, 그 다음에 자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평등. 이 네 가지 가지고 프랑스 사람들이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뭐 개인적으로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데 프랑스 사람들이 가장 못 이기고 가장 프랑스 국민들을 땅으로 추락시키는 프랑스만 가지고 있는 악행이 뭐죠? 음행, 음란, 간음. 희한하죠? 잘난 척하니까 딱 그게 나오죠. 네. 그래서 프랑스는 그 아주 유명한 프랑스 대혁명 때도 그 네 가지를 주장하는데 그걸로 이 나라가 망합니다, 지금. Tolérance, tolérance라는 건 프랑스 발음이고, 영어로는 tolerance, 우리말로는 관용. 그러니까 이놈 저놈 다 끌어들인 거예요, 나라에. 지금 프랑스를 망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로 저 동구 유럽, 그 다음에 이슬람 사람들이에요. 얘네들이 와서 프랑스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근데 잘난 척하던 결과 그게 걔네들이 프랑스를 망치고 있죠. 그런데 돈이라면 환장하는 이 프랑스 사람들이 지금 정부가 얘네들에게 주는 그 돈을 뭐라고 그래요? 연금을 줄이겠다 그러니까 데모하고 난리 났죠. 결국은 프랑스가 디폴트라고 하는 게 뭐예요? 돈을 낼 수 없는 파산에 들어갔죠. 이게 한국과 차이예요. 프랑스와. 이것이 바로 전형적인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이 어떻게 망해가느냐는 게 프랑스를 보면 압니다. 간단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지. 네. 이런 식의 일들이 이제 마구 일어나는 거예요. 뭐 프랑스, 또로랑스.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것들, 오늘날 이 교인들의 거짓 가르침을 본질적으로 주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 아닙니까? 근데 아까 이제 의식구조에서도 물론 나온 겁니다만, 사람들의 의식구조에서도 나온 겁니다만, 바로 여기를 조심해야 돼요. 뭐냐면 목사입니다. 목사. 근데 이런 목사가 있는 교회는 과감히 떠나라. 근데 못 떠나요. 이런 목사. 어떤 목사예요? 유명한, 아주 유명한 사람이 이 설교를 해요. 이 설교를 한 사람이 있는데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세요. 그분이 설교를 합니다. 이런 목사가 있는 교회는 과감히 떠나라. 믿음을 잃기 전에 결단하라. 이게 왜 그러냐면요. 믿음은 말씀에 있죠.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을 줬어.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 레마타가 내 안에 들어왔어. 그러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항상 입으로 나오고 마음에서 역사를 해야 되는데 말씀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이 그냥 대충 믿음이야. 자기 믿음. 스스로 믿는 것. 그러면 자기는 믿는 것 같아. 믿고 싶어. 근데 마음밭으로는 어디냐면 길바닥이거나 바위 위거나 아니면 가시떨기 밭이에요. 이런 마음에 말씀의 씨가 뿌려졌는데 자라질 못하는 거야. 자라질 못한다. 그러면 그 믿음이 적다, 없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또는 믿음이 썩는 그런 단계가 일어나죠. 그러면 그것이 그냥 썩는 걸로 끝나느냐? 믿음에서 떠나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믿음을 잃기 전이란 말은 믿음에서 떠나기 전에 결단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믿음, 이와 같은 세 개의 밭, 길바닥 밭, 그 다음에 바위 위, 돌밭, 그 다음에 가시떨기, 이런 밭에서 자라지 못하게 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세 번째 가시떨기 같은 경우는 세상 염려, 재리의 유혹이에요. 그러면 성결교단 같은 건 끊임없이 돈을 강조하죠. 하나님께 이렇게 바쳤더니 이렇게 성공했고, 돈이라는 건 아버지께서 주시는 거니까 계속 이거 하죠. 하나님이 돈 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돈 얘기를 하지 않으세요. 11조? 그런 얘기 안 하세요, 하나님은. 그런데 자꾸만 돈을 하나님이 채워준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딴 종교에가 돈 채워주는 데 있어. 열심히 하면. 그런 걸 강조하는 목사, 11조 강조하는 목사, 헌금 강조하는 목사. 어떤 가짜 목사가 제가 다니던 이단교회 박 목사라는 가짜가, 장로가 헌금을 뭐 10,000원밖에 안 냈다고 막 단상에서 책망을 하면서 했대. 그 자랑거리로 얘기를 해. 가짜 목사예요. 같이 계시지 마세요.
나중에 이제 그 목사의 그 과거를 이렇게 들춰보면 이제 저는 뭐 다 알게 됐지. 그래서 저랑 자세히 알고 있는 두 사람이 있는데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무실에서 사업을 하는데 한 사람은 부동산 경매를 하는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이제 다른 걸 하는 사람인데, 부동산 경매하는 사람한테 전화를 하는데 목사라는 인간 그 집 좀 팔아가지고 이렇게 해달라고 이 짓 한대. 근데 왜 그 집사한테 얘기하냐면 그 집사가 별로 사람들이랑 교류가 없거든요. 거기서 그 짓 하는 거야. 돈벌이 하려고. <laughs> 그래가지고 뭐 이것저것 투기하고 막 건물 사고 건물 짓고 뭐 이 짓 하잖아요. 가짜죠, 가짜. 근데 그걸 숨기려고 거짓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은 아니겠지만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거짓으로 다 포장을 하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목사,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돈이라면 환장하는지는 몰라요. 근데 설교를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떠나야지. 그 교회에 앉아있어. 자기가 자기 믿음을 지키겠다는 거야. 그게 서기관 바리새인이에요. 서기관 바리새인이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는데도 나는 내 믿음을 지킬 수 있다 그러는 거야. 지켜라. 그러면 지켜봐. 지켜지나. 이런 얘기를 하죠. 자, 오늘은 이런 거짓 가르침인데 돈을 가르치는 걸 뭐 번영신학이다 뭐 구태여 뭐 얘기할 것도 없어. 순복음. 순복음은 번영신학의 대표 아니에요. 무조건. 오랄 로버트 한참 유행하던 거. 오랄 로버트는 얼마나 유명한 사람입니까? 오순절 교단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거짓 가르침 중에 두 번째가 신비주의입니다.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 병을 고치시는 분이다 그러는데 병이라는 건 고치는 원리 딱 얘기할게요. 병이라는 건 그 사람이 믿음이 있어. 그런데 자기가 믿음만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면 그가 나를 죄사함을 줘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온전히 죄사함을 다 받게 되면, 온전히 다 죄사함을 받으면 그 사람이 병이 떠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아직도 믿음이 있기는 하지만 그 죄로부터 떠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아직도 육체의 죄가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죄를 사함받아야 돼요. 그런데 예수께서 다 씻도록 사함받으면 되는데 안 되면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가서 죄를 사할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사해 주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사람 보고 뭐라 그러냐면, 저에게는 병을 고칠 만한 믿음이 있는 걸 보고 금과 은은 없거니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사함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병이 낫는 겁니다. 그런데 나머지는 왜 병이 안 낫느냐? <laughs> 병이 나았는데 다시 재발하느냐? 귀신이 낫게 해준 거예요. 귀신이 낫게 해주느냐? 간단하죠. 떠나면 낫는 거예요. 만약에 중풍병이 걸렸다. 그런데 그 중풍병을 일으키는 바로 그 귀신이 떠난다. 그러면 중풍병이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그게 나은 거냐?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다른 놈이 들어가요. 비구소에 조제돼 있으니까. 근데 다음 지경은 더 악해지죠. 그런 사람 많아요. 오늘도 뭐 우리 모친 댁에 이제 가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 집안에 이제 가짜가 하나 있어. 근데 그게 넘어졌는데 여기 어깨뼈가 부러졌대. 아니, 생각해보세요. 넘어지면 어깨뼈가 부러집니까? 아니에요.
물론 막 위에서부터 곤두박질 쳐가지고 넘어지면 부러지겠지. 근데 그냥 부러집니까? 안 부러집니다. 그 뼈가 약해야 돼. 근데 여자들의 뼈가 부러지는 거 제가 여러 차례 봤거든요. 유방암에 걸리면 그것이 전이해가지고 뼈로 갑니다. 그러면 뼈가 약해져요. 그래서 골절이 잘 일어나요. 그러면 그냥 만약에 넘어져서 깨지면은 이건 갖다가 거기다가 그 기부스하고 그 골절을 치료하면 돼요. 근데 안 치료되잖아요. 그러면 그 뼈에 뭔가 암 종류와 같은 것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낫습니다. 그런데 그게 일곱 귀신의 결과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느 날부터 인격의 변화가 딱 오더라고. 느껴지더라고. 제가 왜 인격적 변화가 왔지? 그리고 실실 귀신이 하는 짓을 하는 거예요. 남 비난하고 욕하고 잘난 척하고. 그거요. 안 낫고 죽어요. 근데 지금 못 깨달아요. 근데 막 회개한다는 그 교회 다녀. 회개 열심히 하면 왜 안 나? 회개하면 나아야지. <laughs> 회개문 매일같이 써가지고 뭐 조상죄 어쩌고 저쩌고 안 나요. 그렇게 낫는 게 아니라니까. 뭐 이제 얘기해주기도 싫어. 지가 깨달아야지. 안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거짓 가르침, 믿음 있으면 병이 낫고 어쩌고 한다는 가르침, 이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신비주의랑 관련이 돼 있는 거죠. 그런 가르침을 주는 데가 있어. 진짜 조심하십시오. 네. 오늘은 일단 이 두 가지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일 또 이따가 또 주일 거 찍을게요. 오늘 주기도문 앞부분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며. 네, 감사합니다. 주일 잘 보내세요. 네.